네, 방송사와 금융기관 전산망 마비 사태가 발생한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지만 아직도 금융기관 내부에서는 인터넷 사용이 차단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이 차 해킹 피해를 막기 위해서 금융기관들은 비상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요즘 시중은행에서는 사무실 컴퓨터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업무상 필요한 사이트를 제외하고는 접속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국세청 금융결제원이라든가 아니면 각각 공공기관들은 다 접속이 되고 있고요. 포털 사이트를 필요한 포털 사이트나 아니면 다른 해당 업무 사이트들, 업무 외 사이트들은 지금 현재 다 차단된 상태거든요.
인터넷이 꼭 필요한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사용합니다. 그렇지만 무선 인터넷망인 와이파이는 해킹 우려 때문에 차단돼 있고 삼 세대 통신망인 쓰리지만 사용할 수 있어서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악성 코드 배포 등이 그 메일 메신저 인터넷으로 주로 유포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차단을 하면은 상당한 그 보안 위협으로부터 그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금융당국은 전 금융기관의 보안 실태와 체계를 다시 살피기로 했습니다. 재작년 현대캐피탈과 농협 해킹 사고 이후 보안이 강화됐지만 여전히 취약하다는 점이 현실로 나타난 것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삼월 이십일 금융전산 분야 위기경보 수준을 관심에서 주의로 상향한 이후에 비상근무 체제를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서 추가적인 사고 발생 여부와 고객 피해 발생 여부에 대해서 밀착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산망 마비 사태 때문에 보안 등급을 강화해야 한다면서 개인정보를 요구한 보이스피싱도 발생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전화나 문자로 보안 강화 조치를 요구받으면 금융사기라고 판단하고 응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와이티엔 신호입니다.